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오티 시간을 했고요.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기 때문에 제일 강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일 강 시간인데요. 어, 사실 이 부동산 등기는요, 등기법도 어, 일 조부터 법조문이 백십삼 조까지 있고요. 또 등기실무 어, 규칙도 백육십육 조 있고요. 이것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 민법 있잖아요. 민법. 우리나라의 법 중에 일반 법인 사법 중에서 민법 조문이 제일로 길죠. 사실은 부동산 등기가 어려운 게 민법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민법이 사실은 어렵기 때문에 역시 부동산 등기법도 민법을 기본 지식이 없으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선 어, 실무를 하기 전에 그래도 기본적인 등기부 보는 거, 그리고 어, 부동산이 뭔가 뭐 이런 것부터 한번 살펴보는데요. 자, 너무 그 어렵게 중압감 느끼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재 육 쪽에 보시게 되면 부동산 등기의 개념과 종류가 나옵니다. 부동산 등기의 종류와 개념이 나오는데요. 자, 원래 지금 실무 강의인데, 아, 몇 시간 동안은 우선 부동산 등기 전반적인 아, 이론을 조금 하고 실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데서도 제가 아, 이 등기 실무를 강의하고 있는데요. 우선 이론, 실무하기 전에 다, 어, 기본적인 이론을 끝내고 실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용어 정도는 좀 알아야 되겠죠? 음, 거기 보세요. 우선 이 부동산이라는 게 뭘까요? 부동산. 이 부동산의 정의가요, 이 민법 구십구 조에 정해져 있어요. 민법. 민법 구십구 조에 뭐라고 그랬느냐? 부동산이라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거지요. 토지와 토지 위에 있는 정착물을 말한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 땅 토지 위에 얼마나 많은 정착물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어, 상가 건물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주택도 있고 공장도 있고 창고도 있고 농가시설도 있고 배추도 있고 과실나무도 있고 어, 수목의 집단도 있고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것은 토지와 토지 위에 있는 정착물을 말한다. 그렇습니다. 어? 토지와 토지 플러스 정착물.
이 토지에 관련된 법이 어, 옛날에는 측량수로조사 지적에 관한 법률이 있었는데요. 이 법이 어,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관리 등에 관한 법률, 관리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어요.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 해가지고 토지에는 이십팔 개 지목이 있죠. 제가 여러분 경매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부동산 실전경매 이에서는 토지의 지목 이십팔 개 지목도 공부하셨을 겁니다. 제 책에 있습니다. 그리고 돈 버는 실전경매 이에 보시게 되면 낙찰받고 소유권 이전 촉탁 등기하는 것도 실전경매 제 책에 이에 있습니다. 자, 이게 이거는 일반 어, 등기소에 등기하는 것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우선 부동산이라는 것은 토지와 토지 위에 있는 정착물을 말한다. 그래서 부동산 등기는 누구에게 부동산이 귀속되느냐, 귀속과 그 귀속 형태를 외부에 인식할 수 있도록 공시하는 방법을 말한다. 공시. 그래서 여러분, 이 공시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 알리는 것을 공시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것을 공시라고 하는데, 이 공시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죠. 음. 부동산, 어, 부동산 공시는 뭐냐? 부동산은 등기를 해야만이 공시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동산은, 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이 아닌 거지요. 부동산 이외의 것은 다 동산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집안에 있는 모든 가구들 동산입니다. 뭐 골프 회원권도 콘도미니엄 회원권도 다 동산이 되겠습니다. 부동산 이외의 재산이 동산인데, 이러한 동산은 점유함으로써 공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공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음, 어떤 권리관계를 외부에 표출하는 것이지요. 어, 이것이 바로 공시가 되겠는데, 부동산은 등기하고 동산은 점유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 공시하는 방법을 말한다. 결과적으로 부동산 등기를 해야만이 대외적으로 알리는 것이 바로 등기가 된다. 그러면 이 부동산 등기에는 말이죠. 이 부동산 등기에는 가등기가 있고요. 본등기가 있어요. 가등기라는 게 있고 본등기라고 했는데, 가등기라고 하는 건 뭐라고 하냐? 예비등기라고 하고요. 예비등기. 그리고 본등기는 종국등기라고 하거든요.
가등기에도 여러분 뭐 경매하신 분들은 이런 거 배웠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담보 가등기 이런 게 있는데 가등기에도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등기와 가처분은요, 보존 처분하는데 하는 거죠. 그죠? 가등기와 가처분은 보존 처분하는 것이 바로 가등기와 가처분이 되겠어요. 음, 가등기, 가처분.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있어요? 가압류 있죠, 가압류. 어. 특히 가압류와, 아, 죄송합니다. 가등기 말고 이 가등기에도 어, 수십 가지가 있고요. 이 가처분 가압류에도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보존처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가압류 가처분인데요. 여기에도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어, 차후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어, 남의 부동산에다가 가압류를 하고 가처분을 하는 것도 실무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 결과적으로 가등기에는 이건 예비등기가 되겠고요. 본등기는 종국등기가 되겠는데 가등기에도 어, 수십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 가등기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경매 공부하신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그런데 등기 목적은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인데 등기 원인은 주로 매매 예약이 많죠. 매매 예약. 나중에 배웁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그냥 용어가 있다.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등기 원인이 매매 예약이 된다. 그리고 이제 가등기는 뭐 일반적으로 담보 가등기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있습니다. 음, 나중에 저 가등기에 가서 다시 공부하도록 하고요. 오늘 가등기는 바로 예비등기를 말한다. 그 다음에 이제 본등기는 아, 종국등기를 말하, 종국등기를 말하는데 거기 본등기에는 주로 뭐가 있느냐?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요. 본등기, 이 종국등기에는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요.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등기가 있습니다. 음, 다시요. 본등기, 종국등기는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요. 그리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등기가 있다. 그래서 소유권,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소유권에 관한 권리는 주로 소유권 아, 이전이죠. 소유권 이전. 그죠? 소유권 첫 번째는 이제 보존 등기, 최초로 등기하는 보존 등기가 있고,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 뭐 이런 것들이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되겠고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민법에서 배우는 뭐 용익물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담보물권인 뭐 유치권하고 이런 유치권은 등기되는 게 아니고요. 어, 질권, 저당권이 있는데 권리질권도 등기가 되고요. 권리질권, 그리고 저당권도 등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어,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있잖아요. 거기 가로 열고 지상권. 지상권이라는 것은 나중에 또 배웁니다. 타인의 토지, 아, 지상권, 타인의 토지 위에 각종 지상 정착물을 설치할 수 있는 권리가 지상권이 되겠어요. 이 지상권도 뭐 삼십 년짜리가 있고 뭐 십오 년짜리가 있고 오 년짜리가 있는데 꼭 어, 어떤 그 연수가 정해진 건 아닙니다. 지상권 백 년, 이백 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역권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처음 보신 분들은 지역권 잘 모르시겠는데 지역권은 어, 남의 땅을 바꿔 다닐 수 있는 권리가 지역권입니다. 아, 그러니까 내 남의 땅을 바꿔 다닐 수 있는 권리가 지역권인데 여러분 지역권 설정 잘 안 해주죠? 음. 그러나 여러분 지역권 설정하는 거 어, 나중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전세권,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 전세권이 되겠고요. 그리고 임차권, 아, 임차권도 있고 우리가 저당권도 있고 근저당권도 있잖아요. 저당권, 근저당권. 그리고 권리질권에 관한 등기를 구분할 수 있다. 자, 첫 시간부터 육 페이지 용어가 나오는데 지금 민법 실력도 없고 경매 실력도 없고 지금 등기를 공부하려고 하니 아, 용어가 어렵네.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저당권, 근저당권, 권리질권 이런 관한 등기로 구분할 수가 있다. 앞으로 어, 내용들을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그냥 어, 참고로 보시기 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 보면 저당권하고 근저당권이라는 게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음, 궁금한 여러분들 경매하면서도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저당권과 근저당권. 근저당권과 저당권. 나중에 뒤에 가서 어, 양식도 있고 등기부를 보실 텐데요. 바로 근저당권하고 저당권은 어떤 차이냐? 이 근저당권은요, 우리가 보통 은행에서 돈 빌려오게 되면 저당권이 아니라 근저당권 설정합니다. 바로 채권 최고액으로 설정하는 거. 음, 채권 최고액. 이 채권 최고액 속에는요, 원금 플러스 이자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빌려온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매월 빌려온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자를 안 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자가 원금의 이자가 계속 늘어나니까 원리 합계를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원리금을, 원리 합계 금액을 상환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자, 은행은 어, 돈을 일억을 빌릴 때는 반드시 채권 최고액 백 퍼센트면 일억 천이 되겠고, 백이십 퍼센트면 일억 이천이 되겠고, 백삼십 퍼센트는 일억 삼천이 되겠는데, 반드시 받을 채권 금액에다가 이자를 포함해서 이렇게 채권 최고액 뭐 일억 삼천 이렇게 되면 일억에 대한 삼십 퍼센트 업을 해가지고 채권 최고액이 일억 삼천이 되겠고요. 만약에 일억 천이 되게 되면은 십 퍼센트 일억 천이 채권 최고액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는, 최고액 속에는 이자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자가 포함되어 있다. 어, 그런 게 이제 근저당권이고요. 그냥 채권액입니다. 채권액. 그냥 채권액으로 어, 돈 빌려오면서 설정하는 것이 바로 저당권. 뭐 그런 차이점입니다. 나중에 뒤에 가서 자세하게 배우겠는데, 근저당권과 저당권은, 저당권은 채권액이고, 아, 근저당권은 채권 최고액인데, 우리가 보통 금융기관에서 돈 빌려올 때 거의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어, 본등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등기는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등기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는데, 거기 줄쳐보세요. 민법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어, 민법에서 이렇게 용익물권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물권이라는 게 뭘까요? 물권. 물권. 아, 이거는 물건에 대한 권리다 생각하시면 돼요. 물건. 물건에 대한 권리를 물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용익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용익, 용익이라고 하는 건 뭐냐? 용익, 용익, 용익은 사용 수익할 수 있는 물권입니다. 그래서 민법 시간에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는데, 특히 혹시 이 강의를 경청하시는 분 중에서 공인중개사 공부하신 분들은 너무나 쉬울 거예요. 왜? 아, 다 공부하셨으니까. 그러나 공인중개사 공부하신 분들은 용어가 생, 생소하니까 좀 어려움을 느낄 텐데, 용익물권에는 뭐가 있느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이 있어요. 다 권이죠. 권. 권리입니다. 권리. 지상권은 타인의 토지 위에 지상 정착물을 설치할 수 있는 권리. 지역권은 남의 토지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전세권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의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이 전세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담보물권이라는 게 있어요.
담보물권에는 뭐가 있냐? 유치권, 질권, 저당권. 여기 저당권에는 이제 근저당권도 있고 저당권이 있는데요. 바로 이런 것들은 담보물권이 되겠습니다. 담보물권, 유치권, 질권, 저당권, 아마 이런 것들을 배울 텐데, 바로 여기서 질권은 권리질권을 말합니다. 이 권리질권 등기부에 기록이 됩니다. 이 유치권은 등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리고 어, 권리질권, 저당권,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물권이고요. 요 임차권은 채권입니다. 임차권. 여기 전세권하고 임차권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전세권은 물권, 물건에 대한 권리고요. 요 임차권은 채권입니다. 사람에 대한 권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세권하고 임차권은 질적으로 달라요. 음, 그래서 거기 어, 등기할 수 있는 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저당권, 근저당권, 권리질권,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등기, 부동산 등기는 가등기가 있고 본등기가 있다. 본등기에는 어떤 것이 있다고요? 소유권에 관한 등기가 있고, 근데 이제 소유권에 관한 등기는 주로 이전 등기하고요, 보존 등기가 많아요. 여기 소유권에 관한 등기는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 그리고 보존 등기. 여러분, 보존 등기는 뒤에 가서 등기부 볼 건데 최초로 등기하는 것을 보존 등기라고 합니다. 최초로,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토지 위에다가 건물을 신축했다. 최초로 등기하는 것이 보존 등기가 되겠고요. 남의 부동산을 갖다가 일, 일정한 대가를 지급하고 돈을 주고 유상승계 취득하는 것은 바로 이전 등기가 되겠습니다. 뭐 꼭 대가를 지급한 건 아니죠. 상속과 증여는 무상 이전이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소유권 이전이지만 매매가 있고 등기 원인이 돈 주고 사는 건 매매가 되겠고, 상속받는 건 등기 원인이 상속이 되겠고, 살아생전에 증여를 받았다면 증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동산 등기의 개념 나왔죠. 부동산 등기란 부동산의 귀속과 그 귀속의 형태를 외부에서 인식할 수 있도록 공시하는 방법을 말한다. 자, 민법 백팔십육 조에 보시게 되면 부동산 물권 변동의 효력입니다.
부동산 물건 변동의 효력이 나온다. 나왔죠? 거기 민법 백팔십육 조인데요. 부동산에 관한 법률행위로. 자, 줄쳐보세요. 법률행위. 상당히 어려운 용어인데요. 법률행위 하게 되면 아, 매매, 계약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계약. 법률행위. 매매다, 계약이다. 계약이라고 쓰세요. 계약. 어. 계약에 의한 물건의 득실 변경은 등기하여야 효력이 발생한다. 그렇습니다. 음. 부동산 물건 변동. 이따가 밑에 권리 변동이라고 하는데 그 물건 변동, 물건, 물건이라고 하는 건 물건에 대한 권리죠. 그러한 변동의 효력은 등기를 해야만이 효력이 발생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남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돈을 주고 샀으면, 대금을 지급했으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잖아요. 등기를 해야만이 효력이 생긴다. 거기 나왔습니다. 부동산에 관한 법률 행위로 인한 물건의 득실, 득하고 실, 득실 변경은 등기를 하여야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등기를 하여야 효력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일 번 부동산 및 부동산 물건의 개념이 나왔죠. 일 번 부동산이란 토지 및 그 정착물을 말한다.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에 부동산의 정의가 나왔는데요. 토지와 정착물을 말한다. 여러분, 정착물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적으로 토지에 부착된 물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토지 위에 있는 과실수도 부동산입니다. 토지 위에 있는 배추밭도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과실나무에 있는 사과가 붙어 있다. 이것도 어, 정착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과를 따면, 따면 어, 뭡니까? 그건 동산이 되겠죠. 그러나 역시 토지 위에 있는 사과, 사과나무의 사과도 정착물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구십구 조 보니까 어, 부동산이란 토지 및 그 정착물을 부동산이다. 그리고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동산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번 보니까 부동산 물건이란 부동산 물건, 부동산 물건이란 부동산에 대한 물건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부동산을 직접 지배해서 이익을 얻는 배타적인 권리를 말한다. 부동산에 대한 물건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부동산에 대한 그 물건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면 배타적인 권리를 말한다. 바로 이 부동산 물건은요, 재산권입니다. 재산에 대한 권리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물건을 뭐 할 수 있다? 지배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절대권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아파트를 어, 분양받아 가지고 여러분 앞으로 등기를 하고 여러분이 직접 그거에서 거주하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음. 여러분, 다른 제삼자가 여러분 살고 있는 집을 어, 침탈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걸 뭐 하고 있어요? 지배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킬 권리도 있고 재산권이고요. 그리고 많은 불특정 다수인들로부터 절대적으로 어, 많은 사람들로부터 절대적인 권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물건은 재산권이고 이제 소유권이죠. 그리고 지배권이 있고 그리고 어, 절대권이 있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물건은 재산권이면서 지배권이고 절대권이다. 민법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부동산 물권이란 부동산을 직접 지배해서 이익을 얻는 배타적인 권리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의 물건은요, 어, 뭐가 있나요? 배타적인 권리가 있습니다. 배타성이 있다는 거지요. 배타성이 있다. 그리고 절대권이 있다. 재산권이 있다. 지배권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물건의 권리가 되겠습니다. 부동산 물권이란 부동산을 직접 지배해서 이익을 얻는 배타적인 권리를 말하는 것으로서 재산권이 있고 지배권이 있고 절대권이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부동산 등기의 효력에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권리 변동의 효력도 있고 등기를 함으로써 대항력을 갖게 되고요. 또 등기를 함으로써 순위 확정적 효력도 있고요. 또 권리 추정적 효력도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무슨 시험 보는 거라면은 암기도 해야 되겠고 내용을 알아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실무적인 편에서는 아 그래도 어 부동산 등기에는 어떠한 효력들이 있는가. 그리고 네 번째, 부동산 등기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것은 여러분 다음 시간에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